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흥만입니다. 어, 논리 실증주의자인 루돌프 카르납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어, 확률을 인생의 안내자로 삼아라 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어, 또한 그 버틀러 주교는 어, 개연성이야말로 예, 인생의 지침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이 귀납 논증이 있는데요. 이 귀납 논증은 우리가 어, 보통은 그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에파고게라고 합니다. 어, 우리 이제 정언 삼 단 논증에서의 어떤 실로기스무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실로지즘이죠. 그거는 우리가 연역 논증이고, 이 에파고게를 우리가 이제 귀납 논증, 귀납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오늘 우리 이제 귀납 논증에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안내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특징이 있습니다. 이 귀납 논증이 갖고 있는 특성이 있고 또 사용 분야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평가라고 하는 영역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이 평가에 포인트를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떤 주요 유형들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한 어, 한 네 가지. 근데 여기에서 제가 이제 가설 연역법까지 해서 다섯 가지를 여러분하고 한번 살펴볼 겁니다. 물론 이제 문제 풀다 귀류법도 보고 그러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건 네 가지이고 거기에 가설 연역법을 제가 이제 더 덧붙여서 어, 살펴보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귀납 논증의 이제 특성, 우리 책에 이제 오십육 쪽으로 한번 가보죠. 거기 첫 번째 단락에 나오는 내용은 이미 우리 앞에서 학습했던 겁니다. 우리가 이제 귀납 논증과 연역 논증에 큰 차이가 있는데, 이 귀납 논증이라고 하는 것은 확장성, 확장추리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전제의, 어, 전제의 내용이 결론 내용의 일부이지만 결론의 내용은 전제의 내용의 일부가 아닌 논증. 이것도 일종의 논리적 비약이 결론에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확장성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어, 전제들이 결론을, 결론의 참이라고 하는 것을 뭐 필연적으로 확실하게 결정적으로 그렇게 보장하지 않죠. 단지, 어, 개연적으로. 그래서 이제 논리적 개연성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연역 논증하고 많이, 어, 대비되어서 우리가 이제 논의가 됐었습니다. 이게 이제 귀납 논증의 특징이고, 어, 이건 이제 여러 사용 분야가 있어요. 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연역 논증은 그 일종의 수학적인 논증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거 외에는 수학을 제외한 거의 모든 분야, 예, 여기 지금 나와 있지만 뭐 일상생활, 뭐 사회과학, 뭐, 뭐 자연과학, 그 다음에 역사, 문학, 철학 다양하게 쓰이죠, 여러분.
어, 여기 지금 하나 나온 것은 뭐냐면, 뭐 최근에도 이제 한국 사회에 이제 보궐선거가 있었죠. 그래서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이제 유권자의 일부의 정치 성향을 조사함으로써 유권자 전체의 정치 성향을 추론하는, 예, 이러한 어떤 대표적인 게 이제 여론조사고, 요걸 우리가 이제 귀납적 일반화라고 얘기하고, 특히 통계적 일반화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몇 퍼센트는 어느 당을, 어느 후보를 뭐 지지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또 하나는 천문학. 네. 이 십육 세기에 사실 이 정말 이 코페르니쿠스를 시작으로 해서 케플러에 의해서 어, 정리가 되는 이러한 이제 천문학 혁명이 일어나는데, 그러니까 이건 이제 과거의 행성들의 운동을 통해서 미래의 행성들의 운동을 예측하는 경우. 하지만 여러분, 미래가 과거와 동일하다, 유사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보장은 없죠. 그래서 사실 귀납법이라고 하는 것은 선결 문제 요구의 오류라고 하는 것을 안고 출발합니다. 그것이 귀납법의 한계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러한 한계에도 불구하고 이 귀납적 방법은 상당히 유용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정말 이 프란시스 베이컨이 신기관이라고 하는 책에서 너무너무 힘주어서 강조했듯이 새로운 과학 방법론으로서의 귀납법이죠. 예, 이 가치는 뭐 어마어마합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의 그러한 시작이 없었다면, 예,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이 등장할 수도 없었을 겁니다. 뭐 다윈 스스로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듯이요. 또 하나는 이제 동물 실험이 있습니다. 예, 뭐 우리 앞에서도 탈리도마이드 얘기도 살펴보고 그랬습니다만, 이렇게 다양한 그 분야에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 평가 부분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이 그 두 번째 단락에 보시면은 추가 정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보통 추가 전제라고도 얘기하는데, 추가 정보에 의해서 귀납 논증에 대한 평가가 달라지는데, 그 전제가 결론을 강하게 지지할 수도 있고 약하게 지지할 수도 있는데, 뭐에 의해서 그러냐 그러면은 추가 전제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추가 정보 때문에. 여러분, 귀납 논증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시험에서도 반드시 이걸 묻게 되거든요. 예, 과연 이게 이제 결론을 강하게 약화시키냐 강화시키냐, 어느 전제가 추가되면, 어떤 정보가 추가되면 그러냐라고 하는 문제는 반드시 출제될 수밖에 없고, 사실 그것이 관건이고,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을 통해서 토론에 임하셨을 때도 여러분의 주장을 좀 더 강하게 지지할 수 있는 그러한 전제들을 찾아내실 수 있는, 예, 그러한 능력들을 쌓아가는 겁니다. 이게.
어, 대표적인 유형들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하고 살펴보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떤 일반화 논증이라고 하는 귀납적 일반화가 있고요. 물론 두 가지를 거기에서도 보편적 일반화와 통계적 일반화로 나뉩니다. 그 다음에는 통계적 삼 단 논증, 통계 논증이라고 하는 게 있고 유비 논증이 있고 인과 논증이 있어요. 가설 연역법도 한다고 그랬죠. 귀류법도 조금 볼 겁니다만 이러한 대표적인 귀납 논증의 유형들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고 이것들이 어떤 추가 전제에 의해서 어떤 요소들에 의해서 강화되거나 약화되는지 그게 포인트라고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책에서 다루진 않지만 참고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제이에스 밀이라고 하는 자유론을 저술한 아주 유명한 철학자죠. 자유주의 철학자인데 원인 발견법이라고 그래가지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일치법, 차이법, 일치차이 병용법, 공변법, 잉여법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른 논리학 서적들에는 이게 이제 언급이 다 돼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어, 식중독이 걸렸을 때 이제 어떤 음식 때문에 어, 그 어떤 요인으로, 어떤 음식 요인으로 인해서 식중독에 걸렸느냐라고 하는 예가 가장 많이 나오죠. 어, 우리 책에서 다루진 않지만 다루지 않는다 해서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아, 가장 이제 많이 이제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이 제이에스 밀의 원인 발견법을 여러분들이 또, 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귀납적 일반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귀납 논증의 하나의 유형이 귀납적 일반화예요. 귀납 논증이 귀납적 일반화다가 아닙니다. 이건 귀납 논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보통 여기 우리 많이, 어, 가장 일반적으로 쓰이는 그러한 귀납적 일반화인데 여기 이제 나오죠. 지금까지 관찰된 까마귀는 모두 검은색이었다. 따라서 모든 까마귀는 검은색이다. 귀납법이죠, 여러분. 예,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논리적으로 비약이 돼 있는데, 뭐 앞으로 이제 지금 있는 모든 까마귀를 조사했는지, 그리고 또 앞으로 등장할 까마귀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이것은 이제 그 결론의 참이라고 하는 것을 개연적으로 지지할 뿐이지 필연적으로 지지하지 않는다. 귀납법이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오십팔 쪽으로 가보실까요? 거기에 보면은 그 두 번째 단락의 중간에 보면 여기 전체 집단을 모집단이라고 그래요. 이거 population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집단의 일부 있죠. 샘플입니다. 표본. 여러분이 귀납적 일반화 논증에서는 모집단하고 표본을, 어, 이 용어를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시고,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요. 귀납적 일반화는 표본이 가진 성질들로부터 모집단의 성질을 추론하는 것. 통계학에서는 추정이라고 부른다 그랬죠. 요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여러분. 샘플 있잖아요. 예, 샘플의 성질로부터 그 모집단의 성질을 추론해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집단의 성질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가 또 두 가지로 어, 또 나눕니다. 그 보편적 일반화냐 아니면 통계적 일반화냐 그러는데 하나도 어려운 게 없어요. 그 모집단이 기준인데 이 모집단이 결국 결론이거든요. 그러니까 결론이 보편 진술로 돼 있냐, 모든 S는 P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보편 진술로 돼 있냐 아니면 통계 진술이라고 하죠. 오십구 쪽의 첫째 줄에 보면 S인 것 중 P인 것은 엑스 퍼센트다라고 하는 이렇게 통계 진술로 어, 이루어져 있으면 결론이, 그러면 이거는 통계적 일반화고 보편 진술로 이루어져 있으면 보편적 일반화라고 하는 거죠. 통칭에서는 뭡니까? 귀납적 일반화 또는 일반화 논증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기본적인 형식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그거 한번 여러분들이 보도록 하시고, 이 일반화 논증의 아주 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여론조사. 여러분 뭐 우리 앞으로도 이제 그 계속해서 예, 뭐 거의 뭐 일상 티비를 보면은 뭐, 뭐 대선 후보에 대한 벌써부터 이제 그런 지지도들이 막 이렇게 요동치고 그러는 걸 보잖아요. 여론조사인데 얘 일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은요. 예, 제가 여기서 같이 읽기엔 시간이 좀 있어 걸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유권자가 천삼십오 명이라고 그랬죠. 예. 그리고 표본은 무작위로 추출됐다 뭐 이런 말들이 좀 있어요. 그거를 중심으로 두고 그 다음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면 여러분이 <clears throat> 아시다시피 첫째 줄에 보면 여론조사에 응답한 유권자가 있는데 이게 이제 표본이죠. 예, 여러분 표본조사하고 전수조사는 다르죠. 우리가 이제 통계청에서 실시하는 어떤 그 전수조사도 있지 않습니까? 예, 뭐, 그, 하지만 이제 여기에서는 아, 전수조사가 아닌 표본조사고, 그래서 이제 육, 이 표본에 해당하고 유권자 전체가 모집단이고, 예, 그래서 이제 여론조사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그 이 여론조사에서 이 논증 결론을 강하게 지지하냐 약하게 지지하냐 그런 그 특성들을 가질 수 있는 요소가 뭐냐 그러면 첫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이 거기 보면 두 번째 단락에 결론에 삽입된 약이라는 표현이 있다 그랬잖아요. 정확히 그러면 이것은 약화될 수밖에 없죠. 예, 약이라고 해야 이것이 어, 결론을, 예, 결론을 그래도 비교적 강하게 지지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여러분 표본은 무작위로 추출됐다 그래요. 여기 이제 샘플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무작위로 이렇게 추출되었다라고 하는 얘기를 왜 하냐면 어, 이 여론조사에서 여러분 이 표본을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표본은 첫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굉장히 다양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표본은 어, 충분히 커야 합니다. 그래서 표본이 대표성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렇지 못하다면 이 표본은 표본의 역할을 못하는 거죠. 대표성이 없다면. 그래서 표본이 다양하고 커야 됩니다. 만일에 이 표본이 다양하지 않다 그러면 표본이 편향되어 있겠죠. 예, 편향된 표본인 경우에는 대표성이 없습니다. 또 크기가 너무 작으면요, 대표성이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등장하는 표본은 무작위로 추출되었다라고 하는 얘기와 육십일 쪽으로 가보면 표본의 크기라고 하는 거 있죠. 이 두 가지가 여러분들이 어, 이 귀납적 일반화에서 어, 논증을 강화하고 약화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그러한 핵심 요소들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아, 육십일 쪽의 그 세 번, 두 번째 단락의 끝에 보면 만일에 여러분 표본의 수가 증가하면 전제가 결론을 더 강하게 지지하겠죠. 그래서 예가 나온 게 뭐냐면 어, A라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조사했는데도 이렇게 결론이 나왔는데 B라는 조사기관에서도 했는데 천 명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했는데도 결과가 비슷했다. 당연히 어떻습니까? 이 결론에 대한 신뢰도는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어느 때 강화되고 어느 때 약화되는지. 자, 그러면 세 번째 단락에 보면은 귀납적 일반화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주안점은 첫째, 결론에 약이라는 말이 들어있냐. 두 번째, 표본은 다양하냐. 세 번째, 표본은 충분히 크냐 라고 하는 거. 이 두 가지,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일반화 논증과, 논증과 관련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러분 가마솥에다가 여러분이 뭐 미역국을 끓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국자가 뭐 티스푼 같은 걸로 해서 간을 맞추기가 쉽겠습니까? 어렵겠죠. 국자도 어느 정도 충분히, 예, 어, 커야 하고, 즉 뭡니까? 이 표본의 크기입니다. 거기다가 무작위라고 그랬죠. 이걸 휘휘 져가지고 전체가 다 이렇게 섞일 수 있도록 해야지. 어, 그러지 않고, 어, 그냥 한쪽에 있는 거를 티스푼으로 잠깐 퍼서 먹고서 어, 이거 안 짜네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가서 아주 맛없는 미역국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국자도 좀 충분히 커야 되고, 그리고 휘휘 저어서 떠서 간을 봐야 그 가마솥에 끓인 미역국이, 예, 정말 뭐, 어, 불티나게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미역국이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일반화 논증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통계적 삼 단 논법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 지금 우리 일반화 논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렇게 그 샘플에서 모집단의 성질을 끌어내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뭐냐면 집단의 성질에서 개체의 성질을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예 이를 보시면 여기 이제 철수 얘기가 나오죠. 대부분의 장기 흡연자들은 심장에 이상이 있다. 이거 여러분 통계 진술이죠. 대부분이라고 하는 거는 팔, 구십 퍼센트를 얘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철수는 장기 흡연자다. 그러므로 철수는 심장에 이상이 있다라고 하는 이게 바로 어, 통계 진술이 있는 그 다음에 삼 단이죠. 그래서 통계 삼 단 논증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뭐하고 비슷하냐? 그럼 예 삼을 보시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그러한 대표적인 예죠. 이게 이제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 저술이 여섯 권인데 그걸 우리가 다 통칭해서 오르가논이라고 얘기해요. 일종의 이제 도구라는 뜻입니다. 거기에서 특히 분석론 전서에 보면 이 정언 삼 단 논증, 식과 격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 내용이 분석론 전서에 나옵니다. 여기 그 이러한 보편 진술이 있고, 그래서 이제 이게 얘가, 얘가 나오는데 이렇게 유사하기 때문에 우리는 요걸 갖다가 통계 진술이 들어있으니까 통계적 삼 단 논법 또는 통계 논증 또는 어떻게도 얘기하냐 그러면 귀납적 개별화 그래요. 왜 그러냐면 말씀드린 대로 준거 집단이 있어요. 그래서 준거 집단의 성질로부터 개체의 성질을 추론해내기 때문에 개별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 자, 그럼 통계적 삼 단 논법 형식은 여러분들이 봐두시고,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하면 결론을 더 강하게 지지하거나 약화, 약화시킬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어, 핵심 쟁점들을 살펴봐야 되는데, X값이 커야 됩니다. 백에 가까울수록 예, 결론을 강하게 지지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 육십사 쪽으로 가보시면 첫 번째 단락에 그 중간쯤에 보면 준거 집단이라고 나옵니다. 이 reference, reference class라고 얘기도 하는데 준거 집합, 준거 집단 그래요. 그래서 이 통계적 삼 단 논법이란 준거 집단의 성질로부터 준거 집단에 속한 개체의 성질을 추론하는 논증이다. 어렵진 않죠, 여러분. 그렇죠? 그래서 여기 지금 예 사하고 예 오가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예, 이 통계 진술이 있으면서 삼 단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예 사와 예 오 비율도 동일해요. 구십 퍼센트. 그럼 도대체 어떤 논증이 더 결론을 강하게 지지하느냐라고 하는 두 번째 요소가 등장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육십오 쪽의 두 번째 단락 보면 여러분 준거 집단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거기 중간쯤에 보면은요. 준거 집단이 구체적일수록 해당 통계적 삼 단 논법에서 전제가 결론을 더욱 강하게 지지한다.
하여튼 이 준거 집단의 구체성, 예, 준거 집단이 구체적이면 더 구체적일수록 결론을 더 강하게 지지한다라고 하는 게 바로 비율 말고 비율에다가 두 번째 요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어, 그 마지막 단락에 보면 다음 두 가지 추가 정보가 예 오의 전제가 결론을 지지하는 정도를 심각하게 약화시킨다라고 얘기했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등장한 그 이 준거 집단의 어떤 그 정보들을 보면 대단히 구체적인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되면 전혀 다른 결론이 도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육십육 쪽의 두 번째 단락에 정리해 보면요. 통계적 삼 단 논법은 아, 여기 이제 비율, 즉 엑스 퍼센트가 충분히 큰지, 비율이 커야 돼요. 백, 백 퍼센트에 가까워야 된다 그랬죠. 또 하나는 해당 준거 집단이 충분히 구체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준거 집단에 대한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가용 가능한 정보고, 정보는 다 여기에 들어와야 그럴수록 결론을 더 강하게 지지한다라고 하는 거. 이것을 여러분들이 꼭, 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가볼까요? 유비 논증. 어, 이 유비 논증 그 밑에 그 설명이 나와 있지만 귀납적 일반화하고 통계적 삼 단 논법, 이거는 결국은 무엇이었냐 그러면 뭐, 어, 표본에서 모집단의 성질, 표본의 성질에서 모집단의 성질을 추론하거나 아니면 준거집합, 준거집단의 성질로부터 그 준거집합의 집단에 속한 개체의 성질을 추론하거나 그랬는데, 이젠 그게 아니고요. 어, 이 두 대상 내지는 두 대상 이상, 예, 그러니까 이 비교 대상들의 공통 성질, 유사성을 기반으로 해서 어, 다른 성질도 유사할 것이다 라고 추론하는 논증을 우리가 유비 논증이라 그래요. 이게 이제 유사성에 근거한 그러한 논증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런데 여러분, 그 우리 이 책, 여기 책에서도 잠깐 돌아가 볼까요? 여러분 칠십 쪽으로 여러분이 가보시면 거기에 세 번째 단락에 보면 어, 유비 논증은 우리가 지금 살펴봤던 귀납적 일반화 통계적 삼 단 논법보다 약해요. 논증 자체가. 왜 그러냐 그러면 여기 유사성이란 개념 때문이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면에서 유사한 것들이 다 있죠. 어떤 면에서 다, 유, 다 비슷비슷하지 않습니까? 되게 불분명한 개념이고, 또 유사하다라고 하는 건 또 대단히 어, 주관적인 심리에 좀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쓸모가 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이제 이 유비 논증이라고 하는 걸 사용한다는 겁니다. 예 육 번으로 돌아오죠. 육십육 쪽으로 여러분이 가보시면 일란, 일란성 쌍둥이인 민호와 민수는 같은 유전적 성질을 갖고 있다. 이게 뭡니까? 공통 성질이에요. 예. 여기에서 민호가 음악적 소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민수도 역시 음악적 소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유비에 의한 아, 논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육십칠 쪽으로 여러분들이 가보시면 유비 논증에 대한 정의가 나오죠. 예. 두 대상이 몇몇 성질들에 대해서 서로 유사하다, 즉 공통 성질을 갖고 있다. 그걸 근거로 다른 성질도 유사할 것이다 라고 어, 추론하는 논증을 유비 논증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어, 여기 유비 논증에 지금 뭐 예 칠을 보면 여기 이 비교 대상이 어, 꼭 두 개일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도 지금 어, 세 명이 등장을 하잖아요. 영호, 민호, 성호 그래가지고요. 꼭 둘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상관이 없고, 이런 비교 대상의 수가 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논증이 더 강화됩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어느 때에 유비 논증이 강화되고 약화되는지 뒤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지만, 비교 대상이 꼭 두, 두 개일 필요 없고 그 이상이어도 상관이 없고요. 여기 지금 보면은 유사 성질, 즉 공통 성질들이 뭡니까? 나이가 다들 똑같아요. 그리고 인권 문제, 이 사회 문제에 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영호 민호가 A당 후보 지지하니까 성호도 이번에 A당 후보를 지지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유비에 의한 논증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네. 자, 그러면 어떤 추가 정보에 의해서 약화되거나 강화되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이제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이 마지막 단락에 보면 비교 대상의 어떤 그 유사성. 예. 비교 대상이 그 유사성이 강화되면 당연히 이 논증은 결론을 더 강하게 지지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육십팔 쪽에 첫 번째 줄에 나오죠. 비교되는 대상들 사이에 어, 유사성의 정도에 따라서 유비 논증의 강도가 변한다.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여기 지금 예가 나오지만 어, 나이라든가 사회 문제에 대한 그런 공통점 말고도 뭐 같은 지역 살았다, 전공도 정치학이다, 시민단체에 기부도 하고 있다, 이런 어떤 유사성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 논증은 결론을 강하게 지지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로 또 검토할 거는 뭐냐면 전제에서 유사하다고 말해진 성질과 결론에서 추론되는 성질 사이의 관련성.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팔을 보시면 이런 사람들이 갑자기 휴가지로 제주도를 간다. 물론 이제 여기에 대해서 뭐, 아, 뭐 특히 그냥 휴가지가 아니라 뭐 강정마을에 간다라고 하면 조금, 예, 어, 뭐, 어, 이게 이제 논증이 달라지지만 여, 여, 갑자기 여기가 이제 휴가지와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관련성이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결론을 약하게 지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여러분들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이런 식으로 관련성이 크면, 예, 강하게 지지하고 관련성이 없으면 유비 논증이 약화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육십구 쪽의 두 번째 단락에 보면 세 번째로 고려해야 될 것이 뭐냐면 결론의 대상과 비교되는 대상들의 수와 다양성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 다양성이라고 하는 거는 비유사성이에요. 예, 비유사성. 그리고 여기에서 이런저런 설명들이 쭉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혼동이 되실 수는 있지만 읽어보시면 무슨 내용인지 하나로 정리할 수가 있는데, 그건 여러분 어, 다른 게 아니고 우리는 이 비교 대상들의 유사성이 강화되면, 예, 당연히 그 논증은 강한 논증이 되겠죠. 예, 비유사성이 강화되면 약한 논증이 되겠죠. 예, 유사한 게 아니라 차이점이 많아지면 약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어, 이 비교 대상들, 전제에서의 비교 대상의 유사성과 결론에서 얘기하는 그 성질의 유사성이 서로 어, 밀접한 관련을 맺으면 맺을수록 이 논증은 강한 논증이 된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 설명은 조금 뭐 이렇게 저렇게 복잡하게 뭐 다양성이니 뭐 이렇게 유사성이니 막 이런 말들이 혼용이 돼서 그러지만 이 다양성은 비유사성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그 유비 논증 자체가 유사성이 강화되면 강한 논증이 되고 비유사성이 강화되면 약한 논증이 되는 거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문제를 우리가 풀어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칠십 쪽으로 가보시면 어, 이러한 유비 논증이 많이 쓰이는 그러한 어, 논증 저기 예들이 있는데, 일단 여러분 동물 실험이죠. 예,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지만 인간과 동물의 어떤 생리적인 유사성에 근거해서 유비 논증을 전개하지만, 하지만 이게 동물에 대한 생물학적인 특성들은 있지만 거기 인간에 대해서는 정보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예, 그것으로 인해서 이 탈리도마이드 같은 정말 그 어떤 의학사의 아주 어, 비극 중에 하나로 기록되는 사건도 이제 벌어질 수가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이제 판례를 이용한 법률적 추론도 유비 논증인데, 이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 과거의 사건하고 현재의 사건이 유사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그렇습니까, 여러분? 세상이 너무 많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비교적 최근에도 작년인데 이 우리가 그 낙태죄를 어, 폐지해야 된, 낙태죄 폐지와 관련해서 많은 논의들이 있었지만 결국 이제 워낙 민감한 사회 문제고 또 입장들이 다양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것을 이제 비범죄화하는 문제에 있어서 그렇게 성공적으로 끝나지는 못했습니다만, 어, 이러한 판례를 이용한 법률적 판단이라고 하는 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결국은 이제 세상이 그만큼 많이 급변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법률의 변화도 당연히 따라와야 하는데, 아, 사실상 너무 이렇게 그 대단히 보수적으로 이런 판결들을 끌고 가는 문제들이 이런 왕왕 발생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유비 논증에 어떤 근거한, 아, 그러한 그 구체적인 어, 사례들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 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우리 이제 이 부에서 여러분하고 인과논증하고 가설연역법 등을 좀 살펴보고 또 이제 문제도 좀 우리가 풀어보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일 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